존경하고 사랑하는 함평 군민 여러분, 함평군의회 의장 정수길입니다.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날을 맞이하여 그리운 가족을 찾아 고향을 방문하신 향우 여러분, 우리가 어릴 적 가장 기다려지던 명절이 설날이었다고 생각이 납니다. 이제는 그런 기다림과 설레임은 없지만 가족들과 한자리에 모여 두터운 정을 나누는 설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함평 군민 여러분, 그리고 향우 여러분, 지난해 함평군의회에 보내주신 따뜻한 사랑과 뜨거운 격려에 깊이 감사드리며 병신년 올 한 해에도 함평군의회는 진정으로 국민을 위하고 국민이 바라는 의회가 되도록 열과성을 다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며 군민과 향우 여러분, 가정과 직장에서 만사형통하시고 지혜롭고 힘찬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